수심이 낮은 곳에서 손으로 쉽게 채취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다슬기 채취. 그러나 다슬기는 깨끗하고 유속이 빠른 하천의 중상류 지역에 서식하기 때문에 특히 체력이 약한 노인들의 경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민물에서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물에서 다슬기 채취 시 안전수칙. 몸의 경련을 방지하기 위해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세요. 강물에 들어갈 때에는 위험에 처했을 때 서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두 명 이상 함께하세요. 강물에 들어갈 때에는 미끄럼 방지 신발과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다슬기 채취망에는 스티로폼과 같은 부유물질을 부착해주세요. 식사나 음주 직후에는 강물에 들어가지 말고 채취 중 자주 허리를 펴 몸 상태를 확인하세요. 낯선 곳으로는 가지 않고 날이 어두워지기 전 작업을 중단하고 물 밖으로 나오세요. 다슬기 채취 중 사고가 발생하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다슬기 채취 중 몸에 소름이 돋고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나면 물 밖으로 나와 몸을 따뜻하게 감싸고 휴식을 취하세요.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주위에 소리쳐 도움을 요청하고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구조에 자신이 없으면 물속에 뛰어들지 말고 구명튜브나 로프 등 구조도구를 활용하거나 구조요원을 기다리세요. 민물에서 다슬기 채취 시 안전수칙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슬기 채취는 두 명 이상 함께하세요. 준비 운동을 하고 안전장비를 착용하세요. 수심이 깊거나 낯선 곳은 피하고 어두워지기 전에 물 밖으로 나오세요. 자주 휴식을 취하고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주위에 소리쳐 알리고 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 누구나 쉽게 찾아가 즐길 수 있는 만큼 다양한 사고 위험이 있는 민물 수상안전. 철저한 대비와 안전수칙 실천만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